사장님 좋아하는 거는 얼굴, 근데 얼굴 쬐끄만 거 좋아하세요?
아니요.
그럼 다 쬐끄만데요?
딱 다 젖어서 그러죠.
아, 다 젖어서 쬐끄맣다고?
음, 난 다글다글한 거 좋아해요.
<laughs> 따글따글한 거요?
음. <laughs> 음, 음, 난 따글이 좋아해.
근데 진짜 엄청, 어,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음. 요거는
원종 레귤렌시스.
원종 레귤렌시스. 이름도 어려워.
여기, 여기도 있네.
아, 요거, 요거. 어.
음, 대품이죠, 걔는.
음.
작년에 대품 심어놓은 거. 작년 봄에.
음. 그리고 요거는 비슷해 보여. <laughs> 다 생, 다 쬐끄만 해가지고.
얘, 얘는 미니케세르. 미니케세르가 완전 처음엔 이렇게 파래요.
예.
꼭 배추같이.
음, 예. 얼마나 묵혀.
나울이 처음에 시퍼럴 때처럼.
예, 예.
이거는 거의 한 삼 년 묵은 애죠. 세 살 정도?
삼 년?
응.
삼 년 묵으면 저렇게.
응.
턱시판. 아유, 턱시판도 떼글떼글하고.
응. 응.
여기는 하이브리드 미니바.
응.
요 두 개가 똑같은 건가 봐요. 그쵸? 아, 아, 두 개밖에 없어요?
두 개밖에 없어서 두 개 심어놨어.
아, 더 없구나. 어, 요거는,
얘는, 얘는 화이트 턱시판?
얘는 화이트 턱시판.
화이트 턱시판.
음. 자, 이렇게, 요렇게 키우는.
이게, 이게 아까 그 포토시나.
아, 포토시나. 아, 나 포토시나 너무 예쁘더라고요.
음.
포토시나 한번 보러 가야 되겠다. 포토시나. 그리고, 아우, 간도리스처럼.
아까, 음.
어, <gasps> 이거 너무 예쁜데, 이거 양진이에요?
양진.
아, 근데 양진이 이렇게 키우기 힘들어요.
<gasps> 작년에는 배추같이 완전 난리도 아니었어요.
예.
여기가 그냥 시퍼래갖고 작년 여름에 그 비 맞추고 막, 어, 고생 많이 했어요.
예. 시퍼랬어요? <laughs> 예. 요거는요? 요것도 요, 네.
나나우쿠미 인생들 국민이는 화분에 넘치도록 화분이 작다 싶게 그러면 이렇게 색 이쁘게 나면서요.
네. 네. 색이 이쁘게.
음. 그러면서 어딘지 모르게 뭐랄까 나 미스 코리아예요 그러잖아요.
음, 네. <laughs> 그러니까 우리 이, 이 보면 오십 대를 전후로 하는 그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화분이 작아요.
<laughs> 응, 응, 작아요.
근데 육십 대만 넘어가시면 화분이 다 커져요.
응, 응,
손이 그게 잘 안 되시나 봐. 큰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으시더라고. 그러니까 색이 늦게 나죠.
응, 맞아요.
아, 묵히려고 하면 시간이 한참 걸리는 거죠.
응, 응, 응. 와, 너무 이쁘다.
이쁘세요?
응, 내 거.
<laughs> 어, 이뻐요. 자, 이제 우리 그 판매, 그 매장 안에 있는 다육이들, 어, 판매하는 다육이들 구경하러 가야 되겠어요.
유, 유아이 안
뭐, 뭐야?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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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캔디케인 금? 아우, 그냥 엄청 이쁘네.
어, 요즘 이쁘지.
예, 내 거는 빼짝 말라가지고 화분 진짜 가늘가늘하게 있는데 거리들 밖으로 쫓아나가가지고 지금 엄청 힘들게 지금 예뻐지고 있어요.
네. 어.
음.
제가 따그리만큼 얘도 좋아해요.
네, 캔디케인 보면은 요런 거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캔디케인. 곳곳에 있죠. 음,
캔디케인 금, 머니메이커 이런 거.
금, 음, 음.
예, 그런 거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음.
뭐 그는이 그는이라.
<laughs> 자, 한번 볼까요? 이로울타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는 다산프리티다육 농장입니다. 어, 금요일인데요. 제가 퇴근하고 버스를 타고 여기 왔더니 시간이 이렇게 늦어져 가지고 해가 꼴깍 넘어갔습니다. 지금 여기 밖에 있는 요거 다육들은 이천 원 포트 다육들입니다. 어, 이천 원 포트 다육이 있고요. 매장 안에 들어가도 이천 원도 있고 삼천 원, 사천 원, 오천 원, 국민 다육부터 창까지 다양하게 있답니다. 음, 이거 뭔데 이렇게 색감이 예쁘죠? 요거 이, 음, <laughs> 요거 이, 아, 이름이 안 나오죠? 어, 자, 한번 볼까요? 제가 사장님한테 화제랑 적기성 제가 구별을 못 해가지고 이름을 못 불러주는 다육이들이 있어서 좀 구별법 좀 여쭤봤어요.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이렇게 다육이 보면서 또 알려드릴게요. 불꽃처럼 생긴 애가 화제, 약간 좀 뻣뻣하면서 입장이 날렵한 애가 어, 적기성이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오마나. 자, 여러분들 다육이 살 때요, 묵은 다육이 사시면 돼요. 이천 원이든 사천 원이든 화분 안에 다육이가 꽉 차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럼 좋죠. 가성비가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아, 자, 요런 거 사셔야 됩니다. 요런 거, 요렇게, 요렇게 묵은 거 사셔야 돼요. 그 초록동이를 사서 요렇게 만들려고 하면요, 요렇게 만들려고 하면은 이 년 정도 걸려요. 이 년. 그러니까는 아예 구매를 하실 때, 이왕이면 구매하실 때 요 칠 점 오 풀분에 꽉 차는 비안뜨를 사는 게 아니라 요렇게 달달 묵어진 비안뜨를 사는 게 요게 더 낫습니다. 아이고, 그냥 이 년 넘게, 아, 일 년 반 동안 키운 그 까라솔, 이게 목대 이렇게 만들려면 얼마나 더 키워야 되겠어요. 자, 요런 거 이천 원. 아, 요런 거 이천 원. 그러니까 물값 안 나온다는 소리가 나오겠죠? 어머, 요, 어머, 어머, 어머. 여러분, 여러분, 요 아도데스가요, 가격대가 조금 있는 다육인데, 요거 이천 원 포트에 있는, 있네요. 사장님. 이거 재주가 아주 좋으시네요. 이 아도데스 여러분 검색 한번 해보시면, 요 녀석이 가격대가 조금 있고요. 만나기가 조금 어려운 다육이랍니다. 저 요거 한 포트 겟 해서 가야 되겠습니다. 아도데스 나와 있고요. 요거 뭐야, 요거 색감 이렇게 예쁘죠? 아, 마루닐, 마루닐 쌍두가 이렇게 있는데, 요즘에 여러분들 다육이가 화분 안에 그냥 꽉 차 있는 그런 다육이들은 좀 이천 원 포트에서 만나보기 조금 힘들어요. 만나보기 조금 힘드니까 그냥 지금 요렇게 그냥 화분 안에서 묵어진 거를 그냥 그 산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더 마음이 편하실 것 같아요. 요런 거 가져다가 물 주잖아요. 그러면은 덩치가 좀 커집니다. 어, 여기 애기도, 애기도 같이 있네요. 요거 도테랑, 어우, 지금 물 못 먹어갖고 지금 바짝 <laughs> 성질난 것 같죠? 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아, 여기 희성, 요거 희성미인, 아, 희성, 희성, 희성금인데, 요거를 지금 이천 원에 판매하시네요. 요거, 요거 괜찮아요. 요것도.
그리고 으악, 이거 백봉국이에요, 여러분. 백봉국이 요렇게 꽃이 펴요. 너무 예쁘죠? 백봉국이 지금 해가 져가지고 얘네들이 잎을, 꽃잎을 같이 오므립니다. 해 지면. 자, 이렇게 백봉국 너무 예쁘죠? 근데 백봉국이 사실은 이 꽃이 지고 나면 얘가 조금 볼품이 없어져요. 그래서 이게 인내심이 필요한 식물입니다. 요거. 여기 보면은 이거 희성미인 여기 있네요. 어, 미니 벽어연도 여기 있고요. 원종벽어연이라고도 하죠. 어우, 여기 녹용이 이 정도 밥이 있으면 참 괜찮아요. 지금 햇볕을 잘 받아서 녹용이 지금 요렇게 된 거예요. 원래 녹용이 햇볕을 잘 받으면 그 초록색 위에 살짝 보랏빛이 있는데 사실 저는 그 색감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 자, 녹용이 지금 해를 잘 받아갖고 지금 요런 모양 하고 있습니다. 어머나 세상에, 이거 방울복랑 그 많이 통통하진 않지만 색감이 지금 요렇게 지금 무거워졌네요. 방울복랑. 핑크루비도 색감 아주 잘 나왔죠. 핑크루비도 여러분 색감 내려고 하면요, 진짜 걸이대에서 달달 묵혀야지만 색이 나와요. 요렇게 아, 지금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지금 구경하느라고 이제 요거 요거가 수연이잖아요. 수연이 이렇게 얼굴 많은 걸로 사셔야 돼요. 수연이 얼굴 많은 걸로. 자, 안으로 이제 들어가 볼게요. 어우, 해가 져가지고 너무 아쉽네. 해가 쨍하면 너무 좋은데. 자, 요거 한번 볼까요? 사장님이 요거, 아, 왜 또 이렇게 밑에 나와 있어 또. <laughs> 자, 요거, 요거, 요거 슈퍼콜론 이만 원. 슈퍼콜론 이만 원. 근데 사장님 몇 개야? <laughs> 열 개? 열 개 빠이 없어. 자, 슈퍼콜론 이만 원. 요게 사이즈가, 화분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화분 되려나? 어.
어, 넓게 해놓, 넓은 데 심어놓으면 더 훨씬 크죠.
음, 더 커 보이죠? 어, 맞아요. 어, 얘네들은 엽성 자체는 약간 날렵한 편이네요.
음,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약간 날렵하고, 그리고 물이 좀 살짝 들어준 것 같은 라인이 벌써, 오, 라인에 벌써 이렇게 물 들어왔죠?
나스포클론?
음, 자, 어, <laughs> 요거 사장님 이거 가져가면 어떻게 해요? 분갈이 바로 하면 되죠?
네.
어, 화분이 굉장히 가벼워.
음,
예, 분갈이 바로 해서 하면은 뭐 요즘 같은 계절이면 금방 뿜뿜 크겠죠?
그렇죠.
와, 네.
구월 한 달은 물 좀 주면서 여기 이 아이
네. 물 좀 주면서. 자, 그거는 뭐예요? 잠깐만. 요거, 어머! 이건 또 뭐예요?
레드네일 한약
레드네일 일 환엽. 요것은 왜 가격이 안 써 있어요? 비밀이에요?
오면은 싸게.
오면은 알려주신다. 아, 아, 요거 검색하면 좀 이, 이 족보 있는 다육인가 보구나.
음, 이 봐봐요.
아, 네.
새, 새합으로.
아, 요게 레드네일.
네.
아, 키우면 요래돼요? 아, 그렇군요. 그럼 또 있어요?
근데 얘는 환엽.
환엽. 아, 얘는 새엽이고 쟤는 환엽.
음, 얘도 이제 환엽으로 가는데, 예.
아유, 네네네.
네.
음, 네.
여기도
여기도 레드네일. 어우, 이거 검색 한번 해봐야 되겠네. <laughs> 어, 네. 그러게, 사장님. 오, 이거 한번 봐야 되겠네.
음, 이거밖에 없어요.
아이고, 벌써 파, 벌써 다 팔았어요. <laughs> 벌써 팔아갖고 요거밖에, 요거밖에 없대요.
음, 이게 다 분갈이 하면 이렇게 커져.
아유, 오십. 분갈이 하면, 어머나, 어머, 잠깐만. 아, 아, 분갈이 얼마, 아니, 분갈이 한 지 얼마 됐, 됐다고 이렇게, 물도 줬어요, 얘요?
분갈이 해놓은 거. 하루, 하루.
오, 어머, 그러게 더 커 보이네.
네.
그죠? 실제로 더 큰 건가?
네, 조금 크지.
<laughs> 아, 조금 큰 건가? 네, 여기요. 요거 레드 네일. 아우, 네 포트밖에 없대요. 아우, 이게 조금.
오늘 가져왔는데요.
이거 오늘 갖고 왔어요? 신상? 신상품. <gasps> 잎이 엄청 통통한데 요것은 사장님이 받아온 이름은 있, 있다고 하시는데 요거는 그냥 에스피 창으로 해갖고 팔천 원에 판매하신대요. <gasps> 팔천 원. 오, 제일 이쁜 거. <laughs> 제일 이쁜 거 스캔을 한번 쉬. 자, 어디 한번 볼까요?
어, 걔 이쁘네.
어우, 잎장 엄청 통통하죠?
어, 걔 이쁘네.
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통통하네. 자, 오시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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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셔서 구-, 어, 구매해 가시면 좋겠어요. 사장님께서 <laughs> 어, 택배 싸기가 힘들어서. 자, 우리 사장님 손가락 다치셔, 다치셔서 택배 못한대요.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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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에스피 팔천 원. 아우, 통통하다. 또, 또 다른 거 보러 갈까요? 엘크온 철화 대품인데 사만 원. <gasps> 이게 사이즈가 뭐 거의 제 손, 어우, 이렇게 하면은 몇 센치 정도 될까? 한 십팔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될 것 같은데요. 크기가.
풀어놓으면 더 클 것 같지 않아요?
네.
예, 예.
어우, 이 화분, 화분 바꿔놓으면 엄청 커질 것 같아요. 자, 엘크온 철화 대품도 있습니다. 요것은 사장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엘크온 철화, 이거 만 원, 만 원인데 입장이 좀 크잖아요. 우리 철화 보면은 쬐끄맣게 따닥따닥 붙어 있는데 얘 입장 좀 조금 커요.
넓어요.
그래서 요런 게 더 고급 품종이래요.
음.
요거는 어, 몇 개나 있냐? 어우, 여기 많네. 사장님 이것도 오늘 들어왔어요?
네.
아, 자, 오늘 신상품, 어, 신상품. 어, 이건 뭐야?
소인재.
소인재, 소인재. 어우, 밥이 엄청 많네요.
네, 한 몸이에요.
요거는 만 이천 원 한 몸이래요. 소인재, 소인재 한 몸. 어, 요것도 꽤 몇 개 있고, 저기 보이는 초록이들이 푸에블라랍니다. 자, 여기는 베이비핑거 묵둥이 만 사천 원인데요. 화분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가 넘는 화분 사이즈예요. 색감이 너무 예쁘죠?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이미 완성된 지금 미모를 가지고 있어요. 베이비핑거. 이거 이제 데려가면 어, 여러분들 이제 모시고 살아야 됩니다. 어우, 이거 너무, 너무 밥 진짜 많다, 이거.
크다.
어, 크네. 자, 먼저 오셔서 큰 거 찜 해가시면 되겠습니다. 베이비핑거는 만 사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도로시가 이게 여러분들 보면 어, 이거 뭐야, 뭐랑 닮았는데 아닌 것 같고 엄청 헷갈리죠. 예, 저도 보면은 이게, 이게 뭔가 비슷한 애 많은 것 같지만 다른 얼굴을 하고 있는 도로시 육천 원입니다. 이 도로시는 사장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가격을 정말 착하게 지금 <laughs> 풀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사장님 수량이 요거밖에 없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도로시는 육천 원. 이것도 갖고 가고 그냥 분갈이 하면 되는 거죠? 네, 구매를 하면.
네네.
음, 자.
약간 프릴이 고급 품종에 들어가요.
아프릴 중에서도 약간 고급 품종에 들어간대.
음, 고급. 음.
여러분 그럼 검색 한번 해보세요. 자, 도로시는 지금 육천 원에 판매하고 계십니다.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알젠티아금? 알젠티아금. 아, 이거 많이 없어요. 이것도 세 포트밖에 없네. 오, 색깔 굉장히 예쁘네요. 반딱반딱하니.
뭐라고 해야 될까? 이것저것 막 섞어놓은 얼굴이.
음, 약간 염자금.
<laughs> 어, 염자 금하고 그 다음에 왜 털, 그 털 없는 머니메이커 금같이 생겼네. 생긴 거는. 자, 알젠티아 금 만 이천 원 있습니다. 저거 세 포트밖에 없나 봐요. 자, 그 다음에 어, 이거 너무 신기하게 생겼죠. 아비유래요. 아비유 이게 사만 원인데 사장님께서 오, 요게 요, 사장님 요거 새로 만들어진 다육이에요?
음, 세토사하고 뭘 교배시킨 것 같은데, 제가 원래 세토사를 좋아해요.
음, 교배, 어, 어떤, 음, 그러시구나.
그래서, <laughs>
<laughs> 자, 요, 어, 가격대도 거해요.
어, 어, 네네네네.
이거 신상이어서 그런가 봐요. 새, 어, 새 신품종이어서 아비유 사만 원이래요.
근데, 어,
이거 많이 없어요. 세 포트뿐이에요. 아비유. 헉, 테슬라도 있어. <laughs> 왔다. 자, 테슬라도 사만 원, 칠 점 오 풀분에 심어져 있는데 뭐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려나? 아우, 테슬라는 이름값이 너무 있다 보니까 뭐 굳이 말하지 않아도 테슬라 사만 원 있습니다. 우샤민, 어, 우샤민 저 처음 들어봤어요. 우샤민 사천 원도.
음, 좀 청성미인 닮았죠?
청성민, 네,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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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쬐끄만 청성민 다닥다닥 붙여놓은 것처럼 생겼어요. 우샤민 사천 원입니다. 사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양진도 있어요. 양진 삼천 원. 아우, 아까 양진 사장님 거 보셨죠? 그 묵혀놓으면 예쁜 거. 요 양진이 처음 나왔을 때 엄청 핫했죠. 가격대도, 가격대도 고급이고.
네, 맞아요.
어.
작년에도 좀 비쌌어요.
자, 작년까지도 비쌌어요.
음,
어, 그러니까 이렇게 예, 저처럼 이제 그 경력이 짧은 사람들은 얘네들이 어떤 애들이 하는지 모르잖아. 그 우리는 그냥 빨간 포트에 있어요. 니 원래 이천 원짜리 아니었니?
음.
한데 사실은 그렇지 않답니다. 양진 요거 밤, 음, 아, 굳혀지면 아주 예쁜 양진 삼천 원입니다.
굳혀지면 예뻐요. 음.
어우, 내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사장님 지금 러블리 로즈를 이천 원에 판대야. <laughs> 이천 원, 이천 원 러블리 로즈. 요새 이런 러블리 로즈 어디 가면 삼천 원 주고 사셔야 돼요. 러블리 로즈 값은 이게 그러니까 가격대가 올란다, 올라간다기보다는 러블리 로즈 알이 작아져요. 그러니까 출하 시기가 막 빨라지니까 알이 작아지는 거죠. 근데 지금 요거 요 정도 되면 지금 벌써 삼천 원대로 막 가고 있거든요. 근데 사장님이 이천 원에 푼대요. 수량이 얼마 정도 되려나?
여기 있는 게 다.
세 판, 세 판뿐이에요. 자, 오시는 분 먼저 찜 해가시면 됩니다. 아이고, 요거 이 볼켄시아 금, 요것은 얼마예요?
볼켄시아금. 네. 이천 원이요?
이천 원, 볼켄시아 금 이천 원, 이천 원 있습니다.
뒤에.
제가 적기성하고 화제하고 구별 못한다고 하신, 그, <laughs> 그래서 사장님이 요게 적기성이라고 알려주셨어요. 요게 적기성, 적기성. 어. 자, 적기성하고 화제 한번 볼까요? 화제가 뭐 처음에는 보면 구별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같이 막 웃자라니까 모르겠더라고요. 어, 자, 화제는 요런 느낌. 어, 이쁘다. 화면빨 진짜 잘 봤네, 얘. 근데 얘가 좀 진상이야. 우리 화제 이거 웃자라지 않게 어떻게 키워요? 이거 얘네들.
이제 어, 햇빛에 달달 구우면, 그리고 햇빛이 별로 없, 없는 분들은 집에 데리고 가면은 실망을 해요.
햇빛에 딸딸 구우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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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시퍼렇게 배추가 돼요. 얼갈이 배추처럼.
그쵸. 어, 맞아요.
어, 그러니까, 음,
어, 그러니까 요거는 진짜로 키울 수 있는 환경이 걸이대에다가 햇볕 딸딸 묵힐 수 있는 분들이 가져가서 키우셔야 돼.
어, 그렇지.
근데 요 모습이 너무 예뻐갖고 얘를 다 집어.
그렇지.
아, 맞아. 얘, 얘, 예.
근데 나는 얘기를 해줘요. 오시는, 이걸 집어가시는 분한테 어디서 키우실 건지 모르지만 이거 물 빠지면 실망하세요.
예. 어. 그치. 이, 이, 어, 이게 다육인지 아닌지, 이게 다육인지 그냥 들, 들판에 있는 자풀인지 알 수가 없어.
음, 음, 음,
제 것도 지금 그런 애가 하나 있어. 자, 그거에 비해서 적기성은 약간 좀 이렇게 단단한 맛이 있는 것 같아도 얘도 보니 키워보면 내나 비슷하답니다. 그래서, 그래서 키우시는 분들이 적기성을 중간중간에 이렇게 적심을 하거나 막 이렇게 꼬집거나 이렇게 해갖고 밥을 좀 많게 해서 키우면 예쁘다고.
음. 네, 꼬집어. 음. 정말 예뻐요.
어.
우리 매니아 언니 엄청 예쁘게 키워놨어요.
그쵸. 아니, 요, 제가 적기성을 어떤 농장에서 진짜로 너무 예쁘게 키운 걸 봤는데 진짜 예쁘더라고요.
음, 음. 네, 맞아요.
묵어지니까. 적기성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얘도 묵어지면 이뻐요.
아, 근데 묵을 때까지 못 기다리고 웃자라. <laughs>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어, 메비나, 메비나 금 칠천 원. 아우, 예쁘다. 메비나 금. <gasps> 세상에. 자, 메비나 금 칠천 원 있고요. 요거, 요거, 어머, 어떻게 이거는.
루페스트리가.
루페스트리 금이 어떻게 이렇게 예쁘고 쬐끔맞고 색감이 이러, 이렇지?
음.
<gasps> 어, 예쁘다. 루페스트리 금은 얼마예요?
그것도 육천 원 해드릴게요.
육천 원?
음.
밖에 루, 아, 밖에는 희성, 이렇게 희성금, <laughs> 희성금이 있었구나.
음, 희성금. 아, 느낌이 비슷해요.
<laughs> 그쵸?
음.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조이톨로스 금 오천 원 있습니다. 귀엽죠? 자, 그 다음에 질리언 금?
여기 진리연금.
헉, 질리언 금. 요거는 만 원인데 요 사이즈가 한 사 센티미터 정도 화분인 것 같아요. 사 센티미터 정도 화분에 질리언 금 만 원.
커져요, 얘도.
자, 커져요?
심으면 커져.
심으면 커져요? 아, 궁금하다. 얼마 헉, 많이 묵었네.
이게 원래 질리언이 그 금이라고 나오지는 않는데 모든 아이들이 다 금으로 가요.
네. 다, 어, 어, 이게 보면은 펄감이 굉장히 좋고 지금 이렇게 줄, 줄이 이렇게 가 있으면서 질리언은 그냥 질리언이라고 해도 질리언 금 같은 그런 이제 느낌이 있다는 거죠.
음.
자, 질리언 금 만 원입니다. 시드라. 자, 요거는 크라바타 금, 크라바타 금입니다. 어, 이거 얼마?
약간 네.
오천 원이요? 제가 요거 하나 키우는데, 아, 요것도, 요것도, 자, 자, 크라바타 금. 자, 크라바타 금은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수량이 그렇게 많진 않지만, 혹시 요런 느낌 좋아하시면 요거 금 가져다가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도 엄청 빨갛게 물들잖아요. 원래 그, 원래 크라, 속도 안 썩여요?
네, 속도 안 썩어요. 음.
어, 속도 안 썩인다는 얘기는 질병이나 병충해에 강하다는 뜻인 거죠.
음. 어, 크게 힘들지가 않아요, 키우시는데.
어, 힘들지 않게 하고.
그리고 이렇게 잎장이 쭈글거리면서 나 물 줘요 하고 가르쳐줘요.
네. 아, 바로.
음, 그때 주면 돼요.
아, 표현력이 좀 <laughs> 풍부하구나.
네, 네.
이렇게 잎장이 쪼글거리면, 쪼글거리면 그때 이제 관수를 하면 된다고 합니다.
음, 음.
어우,
여기 가요.
루비파인. 자, 루비파인, 루비파인 사천 원입니다. 루비파인 사천 원인데 어디 한번 볼까요?
네, 얘도 색감이 오렌지빛으로 엄청 예쁘게.
네. 아, 얘는 빨간색 아니고 오렌지빛으로 가요?
음, 좀 이제 기다려야죠.
아, 얼마나 기다릴까요?
글쎄요, 여름이, 여름이 다가오는데. <laughs>
<laughs> 아, 그렇네. 자, 그럼 가을까지, 우리 가을까지 버티고 기다리면, 자, 루비파인 오렌지빛, 빨간빛 아니고 오렌지빛, 오렌지빛이라고 하니까 궁금하네요. 요즘에는 물드는 것도 꼭 빨간 거 말고 약간 좀 다양한 색깔을 이렇게 찾게 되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자, 소울엔, 소울엔도 있습니다. 소울엔 만 원. 자, 오, 여기 애기도 있네.
음.
자,
얘는 소렌, 일반 우리가 보는 소렌, 요런 타입인데요.
네. 네.
얘는 정말 빨개요.
아, 얘는 또 빨간 소울엔이에요?
음, 자주색 빨강이라고 그래야 되나? 음, 쟤는 약간 묵으면 오렌지빛, 음,
아, 네네네. 소울엔도 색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 소울엔은 빨간 빛으로 물이 드는 자주빛, 자주빛으로 물이 드는 소울엔이래요.
자주빛. 응,
음, 우리가 보통 아는 소울엔 묵둥이들을 보면은 약간 입장이 통통하면서, 어, 손톱이 이렇게 싹 올라오는데, 자, 요것도 그러면 우리 키우면 그렇게 통통해지겠죠?
그렇죠.
어, 그렇죠.
음,
지금. 자, 소울엔 만 원입니다. 자, 요거는 발레리나라고 하는 에오니움 속 다육인데, 어, 에오니움 속 다육의 특징이 중간에서 이렇게 라인이 있는 애들이 있, 있는 것 같, 있어요. 없는 애들도 있지만, 자, 발레리나 오천 원. 어머, 이게 형광빛이에요.
음, 너무
색깔이, 색감이 형광빛, 그 다음에 지금 얼굴이 지금 요렇게 네다섯 개씩 요렇게 있는 발레리나, 이거 오천 원입니다. 이거 입장 혹시 좀 끈적거리는 거 있나 한번.
네.
아, 약간 끈적임이 있어요.
음,
음, 자, 발레리나 오천 원입니다. 이거 뭐야 이거? 타이니버거. 아, 사장님 요거는 요거밖에 없어요?
음. 뚱이. 네, 없어요.
어, 예쁘다. 자, 타이니버거 <laughs> 다 팔아서 없대요.
다 팔았어요.
타이니버거 사천 원인데 여기 세상에 하엽 좀 보세요. 어우, 사천 원. 자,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골라갖고 가셔야 돼요. 어, 여기 러블리로즈 신나죠? 자, 이천 원. 캐롤? 캐롤은 이만 원.
그거 작년 봄에 받았어요. 지금까지 못 팔았어요.
오천 원에. <laughs> 아, 시집 안 가네.
시집 안 가네. 어.
자, 어, 이 이만 원. 이 캐롤은 무슨 색으로 물들어요?
빨개서 크리스마스 캐롤이라 그러죠.
빨간색? 아, 그래요?
음,
그렇구나. 그러면 약간, 약간 얘 솜털이 있네요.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자, 요런 종류 다육이, 어, 요런 다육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캐롤 이만 원입니다.
벨벳 같은 느낌? 음.
여기 오시면 라울 금도 있습니다. 라울 금 아직 안 품어보셨으면 라울 금 팔천 원입니다. 오셔서 구경하시고요. 제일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가셔요. 자, 그 다음에 루돌프, 루돌프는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군생.
군생 만 팔천 원입니다. 아, 아주 가벼워요. 이거 가져가갖고 분갈이 해갖고 물 한번 먹이면은, 자, 빵뜨기 되겠죠? 헉, 이건 뭐예요? 홍공작, 홍공작 철학 만 오천 원.
홍공작 철화요.
홍공작 철화 만 오천 원. 이 홍공작이가 어떻게 생겼지? <laughs> 철화.
어, 색감이 핑크가 네, 엄청 예뻐요.
네. 네. 핑크?
저기 지금 매대에 심어놓은 아이가 있는데.
네. 핑크로 물이 들어요.
네네네네.
음, 홍공작 철화 거했는데 지금은 아유 그, 그렇구나.
예전엔 가격이 음, 음.
<laughs> 지금은 지금은 자 우리 입장에선 착한 가격. 자, 다음에 트럼펫 핑키, 트럼펫 핑키 만 오천 원 있습니다. 트럼펫 핑키. 어, 밥 많죠? 밥 많고 사이즈는 화분 사이즈가 거의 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화분 사이즈의 트럼펫 핑키 만 오천 원 있습니다. 오셔서 예쁜 걸로 밥 많은 걸로 제일 먼저 찜 해서 골라가시면 되겠죠? 파이브스타, 파이브스타는 만 이천 원입니다. 파이브스타, 아, 사장님 파이브스타 밥 좀 주세요. 너무 말랐어요. <laughs> 파이브스타.
<laughs> 분갈이 해줘야
자, 자, 분갈이 해서, 자, 이렇게 얼굴 좀 큰 걸로 이렇게 먼저 골라가, 얼굴 큰 것도 있고요. 음, 요거는 얼굴이, 어, 얼굴 많은 것도 있고, 어, 얼굴 많은 것도 있고, 이제 그거는 취향과 스타일대로 골라가시면 되겠죠?
네, 그렇지.
샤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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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몽 군생 만 이천 원 있습니다. 샤몽. 요거는 물이 어떻게 들어요, 사장님?
샤몽이요?
네.
음, 얘도 약간 처음에는 오렌지빛으로 들다가 이렇게 뭐랄까
네. 네. 혹시, 네.
아주 붉은색도 아니고 그 오렌지빛 좀 진한 색?
진한 오렌지빛?
어, 그러니까 약간 오- 오기 입장 같은?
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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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닐라비스 같은 요런, 요런 느낌으로 색깔, 음, 샤몽, 원래 유명한 애예요?
음, 그러면서 색깔 너무 예뻐져요. 샤몽은 뭐.
어, 제가 모르는 거구나.
네.
<laughs> 자, 그렇구나. 자, 이거는, 아, 자, 오! 너무 예쁘죠? 어, 이 사장님, 나 사장님 너무 궁금한 게, 웨스트 레인보우를 예쁜 거를 어디서 이렇게 찾아갖고 오시는지 모르겠어. 너무 예쁘죠? 웨스트 레인보우 팔천. 보통 우리가 만나는 웨스트 레인보우하고는 약간 그 느낌이 다르다니까요. 자, 이렇게 얼굴 두 개 있는데 팔천 원이면요. 이거 정말 너무 괜찮아요. 어떤 애들은 세 개도 있어요. <gasps> 세 개도 있고, 뭐 얘는 쌩얼 같은 느낌도 같이 섞여 있어. 어머, 너무 예쁘다. 자, 웨스트 레인보우 너무 예쁘죠? 아, 정말 사장님, 요 웨스트 레인보우 어떻게 잘 키워야 돼요?
얘는 입장에 물이 닿잖아요.
네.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올금 들어간 애들 입장에 물이 닿으면 여름에는 잘 녹아요.
네. 네. 아, <gasps> 어머, 얘도 너무 예쁘다.
그래서 여름에는 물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면 굶기면 돼요?
어, 웬만하면 입장에 물 안 가게.
네. 저는 이거를 한 포트, 두 포트 정도 키우는데요.
음,
얼굴 예쁜 거 보는 시간이 아주 짧고 여름에는 다 태워 먹어갖고 <laughs> 애가 막 누룽지를 달고 있고 겨울에 또 못생기고 아주 잠깐 예쁜 게 초봄에 잠깐 예쁘고, 아, 근데 너무 예쁘죠.
음, 음.
이거 그러면은 어디서 키워요? 베란다 안에서 키워요?
예, 아무래도 반그늘?
반그늘에서.
음,
저도 얘를 키워보지만 진짜 웨스트 레인보우는 다른 금하고 다른 금도 마찬가지, 성격이 좀 비슷한 애가 있고 아닌 게 있지만 얘는 정말 반그늘에 키웠으면 좋겠어요.
음, 음, 지극히.
어, 지극히 정말 우리 진짜 정석대로 <gasps> 너무 예쁘죠.
음,
어, 진짜 이쁜 것도 골라오시느라고.
이거 고르다 혼났어요. 어,
어, 너무 예뻐요 진짜.
이게 제가 다른 데랑 가격 검색 한번 해보시면 이 사장님 웨스트 레인보우가 가격 대비해갖고 가격도 착하고요. 이 상품도 너무 좋다는 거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다른 농장에 가시면 이 가격대에 살 수가 없어요. 오셔서 예쁜 걸로, 제일 큰 걸로, 저 같으면 저걸로, 저기 보이는 저걸로 찜 하겠습니다. 자, 옆에 골드마리아 어, 육천 원 있습니다. 골드마리아 육천 원. 어, 어, 자, 아, 요렇게, 요렇게 물틴대요. 요렇게. 자, 요거는 지금 빨간색 풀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 사이즈가 뭐 거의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 가지고 있습니다. 골드마리아 육천 원입니다. 자, 묵둥이 라울은 만 원입니다. 제가 이렇게 막 보여드리는 건 뭐냐면 요런 거 있으니까 오셔서 구경하세요예요. <laughs> 요거 보고 찜찜해가지고 주문하세요가 아니라 <laughs> 요런 거 있으니까 오셔서 보세요. 근데 왔는데 어, 그런 게 없던데 어떤 상품이 있는지 궁금한데 멀리서 시간 내서 왔는데 원하시는 상품 없을까봐 제가 그냥 알려드리는 거야. 요거는 턱시판 철화. 사장님 좋아하는 취향이 딱 나옵니다. 턱시판 철화. 요거 턱시판 철화 지금 만 원에 판매하는데요. 저 턱시판 철화는 여기서 또 처음 본 것 같아요. 어, 사장님 좋아하는 머니메이커 있습니다. 머니메이커. 어이? 머니메이커 오천 원. 사장님 이거 원래 오천 원에 파셨던 거예요?
저쪽엔 육천 원? 더 큰 거.
아, 육천, 그쵸? 육천, 좀 더 큰 건 육천 원짜리가 있는 거죠. <gasps> 자, 요 머니메이커 진짜 잘 묵은 거예요. 원래 머니메이커가 여러분 입장이 좀 더 크거든요. 길고. 근데 지금 요거 완전 짤뚱해져 갖고 색깔 이렇게 예뻐졌죠. 요거 지금 묵둥이, 묵둥이에요. 묵둥이. 그래서 머니메이커 고를 때는 하늘하늘한 거 말고 요렇게 입장 쫙 올라붙어갖고 통통한 거 요런 게 골라야 나중에 덜 옷자라고 색감도 아주 잘 된답니다. 머니메이커 오천 원. 영상은 오견 보면서 마치고요. 이 부에서도 매장 안에서 판매하고 있는 다육이 소개해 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일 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